고기가 다 됐어요. 한번 봐보세요. 엄청 맛있겠죠? 제가 있어요. 먹어볼게요.
먹어보세요.
다 됐어요.
이렇게 잘라나가.
음, 아주 맛있어요.
아주 맛있어요.
이거 소주병 색깔 나.
쏟는 거 아니야?
뭐?
이미 깍두기 줄까요?
네, 깍두기,
깍두기 지난번에 다 먹었던 것 같은데.
혼자 다 먹었잖아요.
깍두기 엄청 좋아해요. 깍두기 좀 주세요.
여보, 이거 안 익었잖아.
응, 달라고 했는데.
다 오겠지 뭐. 달라 될 테니까.
깜빡한 거 같은데.
맛있었어?
먹고 있어.
맛있어요?
아주 맛있어요.
음. 짱이에요?
너 계속 녹화 찍을 수가 없어. 너 지금 아까 용량 진짜 없다니까?
맨 처음부터 했는데 다시.
어?
네, 끄고 다시 했는데.
먹어.
어, 얼마? 얼른 먹어.
그래서 3분 1밖에 안 남았다고.
알아서 하겠지.
서진아 얼마 안 남았다고 그거 아빠가 간다.
그러니까 다른 걸 지워야 돼, 할 거면.
응, 이제 정지하세요.
이제 정리하고 서진아 밥 먹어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근데 이거 찍지 마세요.
어, 정리하고 밥 먹어. 어.
이거 찍으면 안 된대요. 죄송합니다.